네, 그곳에 가고 싶다 화요일 자기소개서 시간입니다. 앞서 예고해드렸던 대로 코트라 자소서 작성법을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트러스트원 커리어 컨설팅의 스텔라 컨설턴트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바쁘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려대학교에서 컨설팅이 있어서 1대1 컨설팅 하면서 취업준비생분들 도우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쌤의 이 인자한 미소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네.
<laughs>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 이렇게 인자한 그 느낌이
네.
맞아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숨겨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저희가 코트라 취업을 위한 자소서 작성법 알아볼 예정인데 그에 앞서서 취준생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네.
이 공공기관에서 이 서류 평가 기준이 좀 어떻게 될까?
네네네. 네.
이 부분부터 좀 저희 짚어볼까요?
네. 네, 맞아요. 잘 짚어주셨는데요. 서류 전형이라는 것이 비단 오늘 제가 이제 방송에서 진행을 하게 될 자기소개서 파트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파트들을 다 꼼꼼하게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기업에 따라 물론 배점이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이제 화면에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릴 건데 표와 같은 형태로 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입사 지원서, 그다음에 자기소개서, 경험, 경력, 기술서, 그리고 가산점 이런 각각의 파트들이 다 총계가 되어서 이제 합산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입사 지원서의 경우에는 인적 사항의 경우에도 자격 여부나 그러니까 기입을 잘못하게 됐을 경우에는 바로 또 페일이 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기타 어떤 교육 사항이라든지 자격 사항 그리고 경업 경력 사항에 대해서도 정량적으로 잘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점들. 그 다음에 이제 자기소개서는 저희가 이제 오늘 다루겠지만 직무 수행 능력과 직업 기초 능력으로 나뉘어서 평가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경험과 경력 기술서의 경우에는 어떻게 작성이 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또 가산점의 영역도 여러분들께서 꼼꼼하게 잘 챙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실 뭐 자소서라는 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평가 기준이 너무 궁금해요.
네, 자기소개서가 말씀하신 것처럼 명확하게 어떻게 뭐 이렇게 딱 1 플러스 1은 2다 이런 어떤 정량적인 공식이 있다면 참 좋겠지만 그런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평가 기준에 대해서 보다 좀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을 좀 할게요. 자기소개서라는 거는 결국은 해당 지원자분의 어떤 지원 동기, 그다음에 조직 적합성, 그리고 직업 기초 능력을 평가를 하기 위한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요. 결국은 지원자분들께서 작성을 하신 자기소개서는 서류 전형 평가 후에 면접 전형에서 지원자분들에 대한 이해 자료로 활용이 된다라고까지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구체적으로 자기소개서의 직무 관련 능력이 정확하게 기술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데 제가 이것도 표로 하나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평가 기준으로 함께 표로 보시면 가점 기준의 영역과 그다음에 감점 기준의 영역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자기소개서에 보다 플러스 요인을 맞을 수 있겠다라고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가점 기준이라는 것을 결국은 보게 되면 직무 능력에 대한 기술 내용을 얼마만큼 성실하게 본인의 구체적인 사례들을 바탕으로 기술을 했는가가 가점 기준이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감점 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어떤 능력 간에 동일한 내용을 다소 복사를 해서 붙여 넣었다라든지 아니면 원론적인 이야기나 나의 어떤 1인칭 관점에서만 일방향적으로 기술한 것은 아닌지, 그리고 정말 기초적인 것이긴 합니다만 물어본 것에 대해서 바로 답변을 하지를 않았다라든지, 그리고 또 오탈자나 부정확한 문법에까지도 내용 평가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보다 조금 더 꼼꼼하게 잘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